아, 그 진해에서 군항제 벚꽃 보고 아, 내려온 김에 아, 장거리 왔기 때문에 부산에 들려가지고 어, 벚꽃길 좀 다녀보고 해운대 거쳐서 기장으로 해서 아, 지금 올라가려고 기장에 아, 오랑대 오랑대 그, 어, 그 자, 공원 차박지로 해서 어, 왔습니다. 그 앞에 저 에, 에, 저쪽에 항구가 있고요. 어, 이쪽에 용왕문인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저 오랑대가 저쪽으로 있고, 뒤에 거북바위 쭉 있습니다. 이게 공원인데요. 예, 공원 그 뒤에 절이 있어가지고 절에서 종치는 소리가 나네요. 예, 어, 지금 저쪽에 대, 대, 대변항이 있고, 어, 기장에 에, 여기 멋있습니다. 차박하기 딱 좋네요. 예, 여기 화장실도 있고, 예, 저쪽에 화장실도 있고, 예, 예, 용왕단이라고 여기 또 그 용왕한테 뭐 불교에서 뭐 올리는 거 그런, 그런 게 여기 특이하게 이 바위 위에 있습니다. 예, 예, 이쪽에 어, 바닷가 대변변항이 있고요. 예. 지금 계속 종을 치고 있네요. 저 절에서. 예. 여기가 차박지입니다. 예. 오랑대 공영주차장. 예, 부산 오시면 여기 오랑대 공영주차장 한번 와서 어, 여기 쉬고 가세요. 여기 참 좋습니다. 여기 산책, 산책 코스도 있고, 여기 산책 코스 있죠. 쭉, 아, 바닷가도 좋고 참 좋습니다. 예.